오지 마, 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안 갈게. 야, 이경. 혼자 뭔 생각하냐?
왜 그래, 왜 그래?
왜? 네가 보기에도 잘생겼냐?
잠 못 잤냐?
응. 잠 못 잘 일이 좀 있어서.
아침부터 미쳤냐?
야, 좀 들어봐봐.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전화가 오기 전부터 말이야.
서울 가기 전에 나 이거 사줘, 사줘. 이것도 먹으러 갈래.
이렇게 귀찮게 울어. 나 걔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고?
응.
야, 이겸, 이거 들어봐. 짱 좋음.
오, 진짜 좋다.
너랑 페북 친구잖아, 걔. 실제로 본 적도 없는데 왠지 잘 통할 것 같았어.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애가 하는 짓도 귀여운 거야. 전화기라면 지긋지긋했는데 이번엔 잘 됐다 싶었어. 김유나? 일단 무조건 친해지려고 했지.
그 정도였어?
어. 너 그런 거 알아? 나도 모르게 자꾸 쳐다보게 되고 완전 예뻐 보이고 그런 거.
그래서 걔는 어떤 거 같은데? 반응은 좀 있고?
응, 완전 격하게.
너, 너 왜 여기 있어?
격하게 싫어하는 건 아니고?
나도 놀래키려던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네 덕분에 방학 때 기회가 있었어.
나 덕분에?
김유나, 이거 좀 알려줘. 네가 말해줬잖아. 걔 방학 때도 주말에 나와서 공부한다고.
답지 보면 되잖아.
답지 봤는데 너무 어려워. 쉽게 알려줘.
이런 문제는 식으로 풀면
둘이 같이 있으니까 좋더라.
삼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근데 너네 둘이서만 있었다고?
사십팔.
어, 둘이서만.
알겠지?
와, 역시 정결.
왜 이래? 아, 뭐야? 아, 뭐하냐? 아, 하지 말라고.
너 진짜 작다.
커서 좋겠다.
걔를 보고 있으면 너무 웃겨. 귀여워서.
그래도 나랑 했으니까 심심하진 않았지?
뭐, 조금?
나 간다. 또 보자.
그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자꾸 장난치게 돼.
근데 어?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뭘? 응? 뭘?
키스.
너도 알잖아. 김유나 걔. 보기랑 다르게 완전 구멍투성인 거. 귀여워 진짜.
야, 장난도 정도껏 쳐.
알아. 나도 알지. 그래서 조심하려고 했어.
김유나.
왜 따라와?
넌 왜 도망가?
어, 오지 마, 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안 갈게. 방학 때 그때 그 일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런 거 아, 아닌데?
내가 못 본 걸로 할게. 진짜 못 본 걸로 할게. 도망가지 마. 근데 장난을 안 치니까 내가 너무 떨리잖아.
진짜 없었던 일로 하는 거다.
우리가 무슨 일이 있었나? 방학 때.
야, 그만해.
오. 그래서 또 장난쳐버렸어.
야, 너
야, 너도 다 맞았어?
아니야.
걔 기분은 어떨지 생각해봤어?
생각? 생각 많이 했지. 근데 생각만 해서 걔 마음을 어떻게 알아. 그래서 그날은 진지하게 다가갔어.
왜 나와 있어?
나도
그냥 답답해서.
너무 떨렸지만
나 시원한데 아는데.
정말 진지하게.
어디?
야, 여기 와도 돼?
왜 안 돼? 좋잖아. 넓고 시원하고. 난 바다 가고 싶을 때마다 여기 오는데?
바다?
그래도 여기 올라오면 안 되는 거잖아.
야, 넌 하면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냐?
대학 가면 다 할 거거든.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안 하면 놓치는 것도 있잖아.
뭘 놓치는데?
나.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닌데? 왜 장난이라고 생각해?
응?
나는 지금 네가 좋거든?
어,
너는 지금 어때?
어, 나는 지금, 어, 나 지금 가봐야 돼.
내 마음을 다 말한 건 후회 없는데.
강은구,
어?
나는 지금 네가 싫거든.
내가 뭔가 잘못했었나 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장난 그만 쳐. 진심이야.
걔가 날 그렇게 싫어하는지 몰랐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 같아? 급했나? 좋아한다고도 말하고 싶었고 걔 마음도 궁금했어서. 야, 이겸, 넌 좋은데 참아지냐? 왜 아까부터 계속 말이 없어?
네 감정만 보지 말고 주변도 좀 봐. 너 이소문 아니야?
상상을 하고는 너와 입을 맞출 때 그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
야, 너 일반에 김유나 알아? 조길동? 어. 걔 요즘에 강은구한테 빠져서 난리 났더라. 내가 방학 때 봤잖아.
헐, 갑자기 수능 앞두고? 둘이 사귀?
아니, 이게 더 대박. 너 박은지 알아?
응?
아, 그 먹방하는 애인데 엄청 귀엽고 인스타에서 엄청 유명한 애.
아, 유튜브에서 본 적 있어.
강은구가 전 학교에서 사귀던 여친이 박은지고 김유나는 그냥 가시고 노는 듯.
헐, 김유나 어떡해?
그니까.
불쌍하다.
마음이 가고 또 맘이 가네. 생각할수록 넌 너무 달콤하기에.